Kia, movement that inspires.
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기아자동차 셀토스 차량이 페이스리프트 예정입니다. 셀토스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계약 방식은 현재의 사양과 옵션으로 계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7월 기준 차량의 납기가 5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7월 계약을 진행해 주시면 페이스리프트된 셀토스 차량으로 12월경에 출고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 계약 중에 계신 고객도 출고 시에는 신형 셀토스 차량으로 출고받게 됩니다. 그런데 신형 셀토스 차량은 가격이 최소 200만원 이상 인상될 예정입니다. 셀토스 차량은 디자인이 멋진 차량입니다. 신형 셀토스 차량도 매우 멋집니다. 하지만 쌍용 자동차 토레스 차량이 경쟁 차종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토레스 차량은 중형급의 차량이고 셀토스 차량은 소형 SUV 차량입니다만 가격의 차이가 크지 않아 판매 간섭이 예상이 됩니다. 쌍용 자동차 토레스 차량도 핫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23년식 스포티지 LPI 차량까지 출시 예정입니다. 차량의 가격면에서도 셀토스, 스포티지 LPG, 토레스 등의 차량의 가격에서 그다지 큰 차이는 없을 듯 합니다. 스포티지 LPG는 1.6 가솔린 터보 사양 대비 50에서 100만원 정도 더 저렴해집니다. 토레스 차량도 2,700만원대부터 형성이 되고요. 2천만원대 후반 정도의 차량 가격에서 경쟁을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셀토스 페이스리프트로 차량을 받으시려면 지금 바로 셀토스 차량으로 계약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장기렌트 리스로 구매 예정이신 고객께서는 저희 이강술 팀장에게 셀토스 페이스리프트 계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현대 기아 차량은 장기렌트 리스로 진행했을 때 고잔가가 형성이 되기에 저렴한 월 이용료의 견적 산출이 가능합니다. 장기렌트 리스의 경우에는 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잔가는 만기 인수가격이고 중고차 시세와 연관이 있습니다. 중고차 시세가 높은 차량은 잔가가 높습니다. 셀토스 차량은 잔가가 매우 높은 고잔가 차량입니다. 셀토스 차량을 장기렌트 리스로 이용하시면 매우 적은 비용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물론 인수 시에는 고잔가인 만큼 인수 비용이 꽤 나가겠죠. 이렇듯 장기렌트 리스의 이용은 고잔가 차량으로 이용하였을 때 월 이용료가 저렴해지는 것입니다. 만기 후 인수가격이 비싸더라도 우선 이용할 때는 견적 금액은 저렴하면 대부분 좋아하십니다. 셀토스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문의와 장기렌트 리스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